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좀 긴 말씀이지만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할까요? 네, 천천히 말씀을 좀 길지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특별히 히브리서 말씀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 이신칭의 말씀이 대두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누군지 알지 못하지만 사도 바울의 가능성을 가장 높게 점을 치고 있지요. 믿음을 가진 자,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히브리서는 유대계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 가운데 나왔지만 믿음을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고 이들이 유대교로 돌아가는 그런 사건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굉장히 신학적이고 굉장히 이 유대인들이 그들이 이제까지 배워왔던 말씀의 근거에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서 이들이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는 것을 말씀으로 책망하면서 믿음 위에 살기를 권면하는 거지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구원받은 자, 하나님 택한 백성은 다른 곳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라는 거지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뒤로 물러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앞으로 전진하는 거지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인내하며 담대히 걸어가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는 뒤로 물러가는 자들이다. 바로 뒤로 물러가는 사람은 멸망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는 거지요. 우리는 믿음으로 전진하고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이기에 믿음 가진 자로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것에 대해서 권면을 합니다. 어떻게 사는 사람들입니까? 19절에 나오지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은 자들입니다. 어떤 자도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자들이지요. 특별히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구약에서도 그렇고 죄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보면 죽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본인의 살과 피를 찢고 주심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힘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예수의 피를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열어놓으셨다라는 거지요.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셨습니다. 휘장이 찢어짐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언제든지 열어놓으셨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매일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나가야 합니다. 어느 곳을 가든지 예수의 피를 가지고 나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들 사역하시는 곳, 또 가정이나 또는 직장이나 내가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우리가 나아갈 때 그리스도와 함께 담대히 나가는 거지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나와 만나는 장소가 되는 것, 그것이 곧 성소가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가는 곳이 성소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있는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 사람들에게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믿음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서로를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자라는 거예요. 때가 가까이 올수록 서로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격려하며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나가는, 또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고 권면합니다. 그런 때가 가까이 올수록 모의를 폐하는 사람들의 습관처럼 우리가 모이지 않는 자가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가는 그런 모이에 힘을 쓸 수 있는 자가 돼야 함을 또 이야기합니다. 때가 가까이 올수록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늘어나고 이단과 같이 하나님께 등 돌리는 자들이 일어나기에 우리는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때가 가까이 올수록요, 우리를 믿음에서 흔드는 사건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흔들고 우리의 환경을 흔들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흔들어서 그 믿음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하기 위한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수시로 찾아오고 때가 가까이 올수록 이 세상은 더 흔들립니다. 보니까 며칠 전만 해도 경주나 이쪽 지방에 또 지진이 한번 새벽에 갑자기 막 뺑뺑뺑 하더니 울리더니 새벽기도 바로 준비하는데 새벽 5시쯤인가? 이 지진이 났다고, 그 진원지도 육지에 있었지만 좀 약간 흔들리는 정도였던 것 같아요. 3.9 뭐 요 정도 되는, <coughs> 옛날에는 <laughs> 3.9가 아니라 흔들리기만 해도 막 어마어마한, 한국 땅에는 지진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근데 이렇게 지진이 나는 것, 이런 걸 통해서 우리를 흔드는 것, 땅이 흔들릴 때, 여러분들 육지의 땅도 흔들리면 우리의 육체도 다 흔들려 버리잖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내 영적인 믿음이 흔들릴 때가 정말 그때가 가장 두렵고 가장 힘든 시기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 가운데 흔들리지 않기를 말씀하시고, 특별히 예수의 피가 우리로 하여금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큰 은혜요 축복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서 26절부터 나오는 것은 또 하나 우리에게 주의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두 번째 회개 불가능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 이 히브리서 본문의 두 번째 나오는데 26절 한번 보세요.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진리 가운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믿음 가운데 있고 난 후에 짐짓 죄를 범한 즉, 짐짓 죄를 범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영어 성경에 보면 현재 진행형으로, 현재 완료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짐짓 죄를 범한 적이 한국말로 번역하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이런 거예요. 고의적으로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짓는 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의로 짓는 죄가 뭔지 아시죠? 모르고 지은 죄가 아닙니다. 내가 연약해서 지은 죄도 아닙니다. 그리고 착각하고 실수해서 지은 죄가 아니라 고의로 짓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이 뭔지를 압니다. 예수의 피가 뭔지를 알고 또 예수의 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은 것도 다 압니다. 그 빛 가운데 나갔던 그 사람이 이제는 거꾸로 고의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걸 선택해 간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고의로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자들에게 준비된 건 뭐예요? 속죄하는 제사가 없습니다. 이건 굉장히 무서운 거지요. 어떤 사람들일까요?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될 부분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 내가 실수로 잘못하여 짓는 죄가 아니라 아예 하나님과 등을 돌려서 죄를 짓는 걸 선택해 나가는 거예요. 자, 이런 모습은 뭐냐면 이단에 속한 자들이 여기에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단에 속한 자들은 본인들의 결말이 어떤지 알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 땅에 있을 때 잡고 있는 게 뭐냐면 물질과 권력과 섹스와 이런 육적인 것들을 거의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짓는 성전을 보고 그들이 모이는 환경들을 보면 거의 묶여있는 것들이 이 땅에서 누리는 것들에 다 묶여 있습니다. 더더욱 이들이 모이고 행동하는 것들은 100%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들을 선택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부터 등 돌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뭐냐 하면 우리 안에 잘못된 선택을 반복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에 방학을 한다는 표현들을 좀 쓰지요. 그것도 방학은 일시적인 겁니다. 이것도 시간이 길어지면 믿음에서 떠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히브리서 10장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말씀들은 우리가 깨어봐야 되고 또 때가 가까이 올수록 이런 환경에 노출되어져 있는 자들이 점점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나 그 소망을 붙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들을 따라 나가기 시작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닌 세상적인 것을 선택해 나가고 점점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어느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있으려면 우리가 고의로 짓는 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들을 선택하는 그 선택에서 더 주님께 나아가는 것으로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잘못된 것 알면서도 계속 그 방향으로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짐짓 죄를 범하는 것과 다르지 않아요. 이것은 속죄하는 제사가 없습니다. 오히려 뭐가 남아있습니까? 27절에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 그 맹렬한 불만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면 그 사랑으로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거꾸로 내 욕망을 채우는 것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지요. 시대가 악할수록 교회에 나올 때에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교회를 선택하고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믿음은 나의 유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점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어떠한 사람이 되는 거냐 하면 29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의 거룩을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해버린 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냐라는 거예요. 자, 성령을 욕되게 한다라는 것은 신약적인 관점을 보면 성령을 훼방하는 죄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훼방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특권이 뭡니까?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 특권이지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권세를 주셨는데 성령을 훼방하는 이 죄를 짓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없습니다. 그 믿음 가운데 세워질 수 없다라는 거지요. 32절에 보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자, 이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떠한 믿음을 선택해 나갔는지 그 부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믿고 난 후에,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어떤 고난을 견뎌냈냐면요, 여러분들 11장 한 장만 더 넘겨보시면 35절부터 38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자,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말씀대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믿음 하나로 이들의 삶의 모든 고난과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보게 돼요. 이들이 신앙 가운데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권세가 있는 것은 이 큰 고난과 또 싸움을 견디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 믿음의 능력이 있기 원하신다면 믿음의 큰 싸움에서 이기는 싸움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요. 33절에 보세요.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지요. 믿음 때문에 그들의 모든 삶 가운데 비방과 환난을 받고 구경거리가 되고 혹 그런 사람들과 사귀는 자가 되는 것을 선택해 갔다라는 거지요. 때가 가까이 올수록 우리가 선택해야 될 믿음의 선택은 여기에 있습니다. 또 34절에 보면 뒷부분에 이런 얘기도 나오지요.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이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뭐예요? 34절 끝에 나와 있는 거지요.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는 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는데 어떻게 그 고난과 큰 싸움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 받는 고난과 그 아픔들은 장차 우리가 누릴 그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믿음으로 보기 때문에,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하고 비방을 당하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또 그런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과 함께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지. 당장 눈앞에 있는 것들에 의해서 낫고 영구한 것을 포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잡아야 될 것은 믿음으로 보이는 영구한 하나님이 주신 그 영구한 소유를 줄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 믿음 가운데 있는 거지요. 안개와 같이 없어질 것들, 광풍으로 밀려 없어질 안개와 같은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믿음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서 나갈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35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담대함이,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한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대, 이제 앞으로 나갈 시대는 이런 용기와 담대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믿음은 이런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당연히 세상은 우리를 억압하고 또 고난 가운데 우리를 또 흔들어 놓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안에 용기와 담대함이 있을 때 그 큰 상을 얻게 한다라는 거지요. 두 번째 필요한 것이 36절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이라는 거지요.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믿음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인내의 믿음이에요. 아브라함도 그 인내로서 믿음을 증명해 보였던 것처럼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선진들도 다 그 믿음을 인내로서 지킴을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 언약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은 인내의 믿음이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이제 내년이면 60주년입니다. 우리 금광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까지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인내의 믿음입니다. 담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언약이 이루기까지 우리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는 거지요. 여러분들, 각 가정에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있지요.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루기까지 우리는 세상과 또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것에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 가운데 담대히 인내함으로 나가는 거지요. 그 믿음을 내 자녀에게 또 그 후손들에게 나눠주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인내로 살아가는 거지요. 여러분들, 로마 시대 때 이들이 몇 년을 버텼습니까? 대략 300년을 버팁니다. 몇 세대가 갔습니까? 땅굴을 파고 안에 들어가 믿음을 지키며 죽을지언정 그들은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300년을 인내한 끝에 로마가 기독교화 되어진 그 역사를 우리는 세계사를 통해서 볼 수 있지요. 그 콜로세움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 안에서 가정을 이루고 밖에 한 번도 빛이 있는 밖으로 나오지 않고 아예 굴 속에서 생활했던 믿음의 선진들의 그 모습은 그 안에서 몇 대를 살며 죽는 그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결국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어내는 것을 봐요. 결국 하나님의 약속은, 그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각 가정의 믿음을 지키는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싸움 가운데 믿음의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요, 우리가 가야 될 믿음의 길은 38절과 39절이지요. 다시 한번 38절과 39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는 영혼을 구원할 믿음을 가진 자이기에 오늘도 믿음 가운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믿음의 길을 나아갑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은 우리들, 매일의 삶 가운데 뒤로 후퇴하며 또 물러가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으로 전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짐짓 짓는 그 죄로 인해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며 또 세상 가운데 함몰되어지는 자들이 아니라 오늘도 담대히 또한 인내함으로 주의 약속을 이루기까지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언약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영원한 그 언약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또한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보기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천국을 바라보며 이 땅에 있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천국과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소망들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걸음들을 움직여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